예, 제 뒤에 지금 저수지가 보이죠? 지금 뭐가 보이시나요? 지금 굉장히 그 수초가 지금 마름이라고 하는 수초가 수표면을 싹 덮고 있거든요. 원래 이제 저수지나 이런 호수는 수면에 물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수심이 얕아지게 되면은 점차 점진적으로 밖에 있던 수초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호수 전체가 다 수초로 뒤덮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육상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저수지라고 하는 것은 물이 있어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수심이 얕아지고 육상화가 돼가지고 점차 이제 호수가 없어지는 개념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준설을 해야 돼. 준설을 해가지고 호수의 원형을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준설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워낙에 이제 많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수초가 밀생하기 전에 수초를 또 제거를 해야 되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관리 어려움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수질 자체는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부영양화 되기 때문에 녹조가 끼고 조류가 성장하게 되는데, 그것도 하나의 관리 대상이지요. 둘 다 지금 이제 수심이 얕아지게 되면 녹조도 관리해야 되고 수초도 관리해야 되고 이중적으로 이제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호수는 일정량의 수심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호수는 점점 메워져서 없어진다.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